레지오 훈화해야죠? 맞나요? 예. 시편 몇 편이죠? 19편? 20편인데요. 자, 지난번에 그동안 학사님이 레지오 훈화 해주시다가 제가 지난주에 하는 거 깜빡하고 잊어버렸습니다. 자, 시편 20편. 자, 좀 읽어드릴게요. 환난의 날에 주님께서 당신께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느님 이름이 당신을 보호하시기를 빕니다. 성소에서 당신께 도움을 보내고 시온에서 당신을 받쳐주시며 당신의 모든 재물을 기억하시고 당신의 번제를 즐거이 받으시기를 빕니다. 당신 마음이 바라시는 대로 당신께 베푸시고 당신의 모든 소망을 채워주시기를 빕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자, 또 보면은요, 우리가 당신 구원에 환호하며 우리 하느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높이 들리니 주님께서 당신 소원을 모두 채워주기를 빕니다. 나는 이제 안다네. 주님께서 당신의 기름 부음 받은 이에게 구원을 베푸심을, 그분께서 당신의 거룩한 하늘에서 당신 오른손에 구원의 위협으로 그에게 응답하시리라. 예, 또 마지막 부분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주님, 임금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저희가 부르짖는 날 저희에게 응답하소서. 이런 내용인데요. 이 시편 내용을 보면 여기서 당신이라는 건 누굴 얘기할까요? 바로 기름 부음 받으니 임금을 의미하죠. 그죠? 환난의 날에 임금님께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또 야곱의 하느님이 임금님을 보호하시기를 빕니다. 이런 기도예요. 그러니까 가장 최고의 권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임금에게 정말로 중요한 게 무엇이 필요할까요? 하나님께 의지할 줄 아는 마음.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오늘 복음도 그랬지만 이 부르심 또 부르심에 응답하는 거, 하느님의 봉사자들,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떤 일이 벌어져도 하느님께 의지할 줄 아는 마음, 주님께서 나에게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 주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 이런 게 다 하느님께 의지할 줄 아는 마음이죠. 저도 신부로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제가 예전에 학사님 때, 신학생 때 저는 운동을 잘하는 신부님이 되고 싶었습니다. 근데 맨날 그 뭡니까, 발이 개발이라서 손도 개손이라서 손 발로 하는 게 다 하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거 잘하면은 신자들한테 인기도 있고 막 신자들하고 어울려서 잘 사는 신부님이 될 줄 알았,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또 두 번째로 노래도 잘하는 신부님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음악 시험도 막 거의 낙제 맞을 정도로 이렇게 받았었었고, 또 가끔 미사 때 내가 성가 부르잖아요. 그렇게 잘 부르는 거 아니죠, 그죠? 예? 네, 알았어요. 네. 나보고 노래방 가자고 하기만 해봐요. 그러니까 노래 잘 부르면 미사 때 성가 불러주면 교우들이 내 성가 소리 듣고 막 눈물 흘리면서 회개하고 막 그런 신부님이 되겠지 했는데 그것도 안 됐고, 예. 그리고 또 저기 뭡니까, 뭐 얼굴은 반반하니까 됐고, <laughs> 그 다음에 공부를 막 무진장 잘하는 신부님이 되고 싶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저 공부 잘할지 모르겠지만 저 머리가 무진장 나쁜 사람이에요. 노력으로 공부한 겁니다. 노력으로. 예. 그러니까 그것도 잘 되지도 않았었고, 예. 하여튼 그랬습니다. 근데 제가 신부님이 돼서 15년 살아보니까 사제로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노래 잘하는 거, 운동 잘하는 거, 얼굴 반반한 거, 똑똑한 거 이런 게 하나도 아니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기도할 줄 아는 거, 그리고 제대에서 미사 드리는 것이 너무 큰 기쁨이라는 걸, 이걸 알고 살아가는 마음, 예. 교우들이 부르면은 달려갈 수 있는 마음, 이런 게 가장 중요하지, 뭐 내가 막 어떤 능력을 갖추고 뭐, 예. 이런 게 정말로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아까 강론 때도 제가 얘기했었지만 하느님께서는 그렇게 볼품없는 나를 통해서 하느님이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하느님께 부르심 받은 이들에게 정말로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하느님 곁에 머물 수 있는 그 마음을 갖고 있는 거, 하느님과 함께하는 게 기쁨이라는 것을 내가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임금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편이고, 또 이게 나중에 또 메시아 사상과 연결돼서 메시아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시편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정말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느님께 의지할 줄 아는 마음, 이것이 모든 것을 다 이겨내고 또 모든 것으로부터 하느님 은총으로 걸어나갈 수 있게 해주는 힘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레지오 단원들도 여러분들 성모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죠? 그러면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다 보면 어떤 실수에 빠지냐면 능력주의에 빠질 수가 있어요. 능력주의가 뭐냐? 나 기도 이만큼 했다고 보여주는 거. 그리고 그걸로 다른 단원들을 판단하고 평가절하고 비난하는 거. 아, 저 자매는 뭐 맨날 노나봐. 뭐 기도 보고도 안 하네. 아니 무슨 묵주기도 5단밖에 못해. 막 사람이. 뭐 이런 거. 예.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내 셈법이 그렇게 바뀌게 되면은 그러면은 하나님께 의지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거죠. 아까 일독서에서도 그랬잖아요. 신앙인을 지배하는 법이 뭐다? 하느님의 법이다. 이게 레지오 단원이라면 당연히 하느님께 의지하고 또 레지오 단원들의 마음을 지배하는 법이 뭐가 돼야 될까요? 성모님의 믿음이죠. 성모님의 그 가장 그 성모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범, 이게 레지오 단원들을 지배하는 법이 돼야겠죠. 네. 그래서 이 시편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여러분들 레지오 활동이 무엇이냐, 내가 레지오를 한다는 것은 바로 하느님께 의지하는 신앙인이 되는 것이다. 그리고 성모님께서 보여주신 그 믿음을 본받아 아무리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하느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고 믿고 하느님께 내가 더더욱 기도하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 삶으로 내가 걸어나가는 게 레지오 활동이다. 요거를 좀 잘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신부님에게 축구 잘하는 신부님, 악기 잘 다루는 신부님, 노래 잘하는 신부님, 잘생긴 신부님, 똑똑한 신부님, 해박한 신부님, 이거는 신부님에게 중요한 것들이 아닙니다. 그거는 본인의 능력들이니까. 신부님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기도하는 신부님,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있는 신부님, 이런 게 가장 중요한 것처럼, 네. 레지오 단원에게도 정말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느님께 의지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레지오 단원이 되는 거, 성모님의 믿음을 내가 닮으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레지오 단원이 되는 거, 네. 이게 정말로 중요하겠죠. 그래서 일주일 동안 회합하기도 막 싫을 수도 있고 나오기 싫은 유혹도 생길 수도 있고 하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내가 회합을 나갈 때마다 성모님께서 내 마음을 하느님께 의지할 수 있는 마음으로 고쳐주시고 바꿔주시도록 도와주신다. 레지오 회합 시간이 나에게 은총을 주는 시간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레지오 회합에 열심히 참여하도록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 하느님께 의지하는 마음을 갖고 레지오 단원으로서 활동하는 거, 요거를 좀 기억하면서 일주일 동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기도할 때도 여러분들 하느님께 의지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특히 묵주기도할 때도 특별히 여러분들 묵주기도에 여러 지향이 들어갈 수 있겠지만 이 지향은 꼭 좀 기억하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모님의 믿음을 본받는 단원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어떤 지향으로 기도를 하든지 간에 이 지향은 레지오 단원은 꼭 좀 첫 번째 지향으로 삼고선 그렇게 좀 묵주기도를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간 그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기쁘게 또 이렇게 살아가는 레지오 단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레지오 훈화 끝났습니다.